기존에 하던 방식이 있잖아요. 모든 분야가 십 분 만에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일주일씩 한다고? 이런 게 보이겠죠. 그런 데서 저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 미래의 승자가 될 것 같습니다. 돈도 잘 벌고 유명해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를 발전시키는 사람들이죠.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어떤 것도 없어진다기보다는 확 줄어들겠죠. 그래서 번역 같은 거, 회계도 좀 줄어들 것 같은데 저는 회계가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의 특강을 맡은 조성준 교수입니다. 굉장히 단기적으로는요, 우리가 챗지피티라고 대변되는 요즘의 에이아이를 써보시면 이 친구가 굉장히 글을 잘 읽고 또 잘 쓰고 이제 거기에 음성 인식을 집어넣으면 이제 글이 아니라 내가 말로 일을 시키겠죠. 그래서 이런 게 바뀔 것 같아요. 글을 뭐 내가 이메일 보내기 전에, 장문하기 전에, 마치기 전에 챗지피티한테 줘서 좀 이, 이 나의 이메일을 좀 멋있게 좀 바꿔라. 어, 어 이거 내가 저 취직하고 싶은 회사 사장님한테 보내는 이메일인데 어, 나 굉장히 내가 좀 똑똑한 사람이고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글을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내가 쓴 게 이게 아무래도 좀 부족해 보이니까 그럼 챗지피티한테 야, 이거 좀 근사하게 바꿔봐. 내가. 그렇죠. 첨삭받는 이런 것들을 그냥 뭐 엄청나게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뭐 번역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 다 할 수 있어요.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가 휴대폰을 쓰는 경우에 앱을 어떻게 하면 휴대폰 꺼내서 앱을 찾아서 막 뭔가를 누릅니다. 그래서 엑스피디아 같은 거를 통해서 내가 뭐 항공 티켓도 사고 그다음에 호텔도 예약할 때 막, 막 눌러요. 며칠부터 며칠까지고 어디 가야 되고 뭐 호텔은 얼마부터 얼마고. 이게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우린 너무 많이 이걸 해서 우린 익숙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사람은 이렇게 말로 소통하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면 대기업 회장님들 생각해 보면 그분들이 꺼내가지고 이거 누르고 있을까요? 안 그렇거든요. 그분들은 비서한테 시키겠죠. 어, 내가 다음 주 목요일부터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인데 <laughs> 어디 가는데 왜 내가 좋아하는 데 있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몇 마디 하면 싹 해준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우리 모두가. 저는 기술은, 과학기술은 인류를 어떻게 만들어줬냐면 극소수의 엘리트만이 누리고 있던 어떤 호사? 이거를 모든 사람이 누리도록 만들어주는 거라고 봐요. 옷도 그렇고요. 먹는 것도 그렇고 의식주가 일단 그렇게 바뀌었죠. 지금 우리가 먹는 음식이 평소에 아, 나 오늘 제대로 못 먹는데 하는 사람도 뚜껑 열어보면 옛날 세종대왕이 먹었던 것보다 더 잘 먹고 건강하고 안전한 음식들을 먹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옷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지금 극소수의 사람만이 쓸 수 있는 비서 서비스를 우리가 에이아이라는 비서를 모두가, 모두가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세상이 올 거고요. 또 하나는 컴퓨터라는 거를 생각해 보시면 여기에 많은 정보를 저장하죠. 그 휴대폰에다가 우린 지인의 전화번호도 저장하고 생일, 뭐 이 사람 어느 회사 다니는지 다 저장합니다. 이게 뭐냐면 뇌가 원래 해야 할 기억을 아웃소싱 줬다고 합니다.
누구한테요? 컴퓨터한테요. 그래서 그 실리콘 형태의 <laughs> 메모리에다가 나의 기억을 다 거기다가 갖다 놓은 거죠. 그래서 좀 미안한 얘기지만 형제간에 전화번호도 기억 못 하잖아요, 이제는. 예, 봐야지 되고. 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 우리 뇌 기억을 다 아웃소싱 했는데 이제 에이아이는 뭐냐면 그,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 추론까지 아웃소싱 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그 문서를 요약한다든가 작성한다든가 문서에 뼈대만 주고 살 붙인다든가 코딩한다든가 연설, 연설문 만들고 그다음에 시, 소설, 작곡, 작사, 영상 제작 등등 이런 우리의 소위 좀 배워야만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도 이제 에이아이에게 아웃소싱을 주는, 컴퓨터에게 아웃소싱을 주는 그런 이제 단계가 된 거다. 그게 이제 우리의 당장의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휴대폰 같은 그런 이걸 디바이스라고 부르죠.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제 디바이스의 그 안에 존재한다. 그래서 on-device 에이아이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데요. 지금은, 지금 있는 에이아이는 클라우드에 있는 에이아이인데 얘가 이제 휴대폰에도 올라오고, 아, 로봇에도 올라오고, 어, 우리 집 냉장고에도 올라오고. 그러니까 냉장고한테 멀리 있는데 문이 열려 있잖아요. 그럼 가야 되잖아요. 야, 문 좀 닫아라 너. <laughs> 지가 딱 닫고, 그 빨래 좀, 빨래 다 됐다고 문자 딱 오면, 어, 야, 세탁기 빨래 좀 꺼내서 건조기에 넣어봐라. 어, 예를 들어서 그렇게 말로 시키면 얘가 할 수 있게 만들 수가 있느냐 이거죠. 예, 이제 그렇게 진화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뭐 누구 하나 옆에 이십사 시간 날 쫓아다니면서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주면, 말하면 얘가 다 해주는 그런 내 말귀를 알아듣는, 그게 가장 이제 가까운 미래에 우리의 에이아이 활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거를 우리가 판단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은. 예, 물론 부정적인 게 없, 뭐 없지는 않겠죠. 그런데 이미 얘는 물건이 나와 있거든요. 그럼 내가 선풍기가 앞에 있고 에어컨이 앞에 있고, 그런데 내가 너무 더운데 내가 이 에어컨의 부정적인 면을 생각해 보니까 전기도 써야 되고 씨오투가 많이 생산되고 하니까 내가 있어도 참자. 이거 아니잖아요. 아무도 안 참잖아요. 당장 켜죠. 그러니까 에어, 에이아이도 그렇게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에이아이가 이미 나와 있고, 그러니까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쪽이 뭘까를 빨리 배워서 쓰는 거죠. 그 에이아이 앞에 우리가 생성형 에이아이라면서 챗지피티를 생성형이라고 그러잖아요. 생성형이 왜 붙었냐면 그럼 생성형이 아닌 애들이 있다는 <laughs> 얘기죠. 그럼 생성형 아닌 에이아이는 뭐냐? 사실 그런 애들이 이름이 없었어요. 그냥 에이아이라는 애가 원래 있었어요. 여기저기 굉장히 다양하게 에이아이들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생성형이라는 게 등장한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생성형도 있고 아닌 애들도 있다. 그럼 아닌 애들은 뭐라고 부르느냐? 그 지금 이름을 뭐로 붙여야 되느냐 지금 고민이에요.
아닌 그 친구들 뭐 예시를 한번 좀 들어주시면 어떤 게 자율주행.
자율주행이죠. 그 다음에 알파고. 그런 애들은 생성형이 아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지문 인식기, 그 다음에 안면 인식기, 우리 뭐 휴대폰에 들어가 있는 안면 인식기, 이런 것들이 다 생성형이 아닌 에이아이고요. 걔네들이 차이는 걔네들은 답이 오엑스예요. 반면에 생성형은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니까 그걸 생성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인 거죠. 부정적인 거는 이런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직업이 사라질 거고요. 마치 증기기관이 나오면서 그냥 그 이 우리 사람이 몸으로 하던 노동이 확 줄어들었고요. 자동차 나오면서 말 관련된 산업이 다 죽었고, 또 섬유가 굉장히 많이 발달하면서 배 짜는 여인 이제 다 사라졌잖아요. 우리 삼국, 삼국 시대 얘기 보면 뭐 여성은 항상 배를 짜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식품공학이 발달하면서 햇반이 나오면서 밥하는 사람이 확 줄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줄어드는 직업도 있어요. 아마 많은 분야에서 뭐 소설가도 글 쓰는 사람, 그 다음에 이런 뭐 말하는 직업, 이런 직업들은 아주 잘하는 사람 남겨놓고 중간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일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없어지거나 줄어드는 직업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어, 에이아이 때문에 에, 내가 뭔가를 다른 거를 찾아야 되는 거죠. 에, 다른 걸 찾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죠. 그분들은 이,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것도 없어진다기보다는 확 줄어들겠죠. 그래서 번역 같은 거, 번역 서비스, 번역 서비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우리 어, 대학에서 논문을 쓰면 그 논문을 아무래도 그러니까 글 쓰는 전문가들이 아니다 보니 예, 내용은 맞아도 좀 표현도 좀 이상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 처음 논문 써보는 학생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럼 그런 경우에 그런 논문을 소위 이렇게 다듬어주는 에디터라고 하는 다듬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 근데 그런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과거에 비해서 뭐 한 십분의 일로 줄 것 같고요. 번역도 한 십분의 일로 줄어들지 않을까. 어, 통역은 아직은 괜찮은데 통역도 이제 예, 좀 영향을 좀 받을 거라고 봐요. 예, 그런 분야는 좀 줄어들 것 같고요. 회계도 좀 줄어들 것 같은데, 저는 회계가 어, 저도 과거에는 그 회계를 잘 몰랐을 때는 회계는 그냥 어떤 딱 공식이 있고 어떤 일이 벌어지면 거기에 딱 공식에 맞춰서 회계를 딱 하면 끝. 그렇다면 그건 굉장히 다 없어져도 될 텐데, 실제로 회계라는 뚜껑을 열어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뭐 이걸 이런 항으로 봐야 될지 저런 항으로 봐야 될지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하는 것들이 이게 뚜껑을 열어보면 열어볼수록 굉장히 복잡한 분야고요. 그래서 회계사가 다 없어진다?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회계사 중에 아주 단순한 일을 하는 사람, 이건 회계사뿐만 아니라 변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의사도 마찬가지고 아주 단순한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일은 컴퓨터가 많이 하고 사람은 좀 더 이제 정말 좀 고차원적인 것들을 하게 되겠죠. 저는 뭐 첫 번째는 일단 자기가 이, 이과면 그러면 <laughs> 에이아이 만드는 과로 가면 좋겠죠. 에이아이 개발 또는 데이터 관리, 데이터 분석하는 그런 기술적인 쪽. 그래서 뭐 컴공과나 산업공학과나 통계학과나 이런 이공계 쪽으로 또는 아마 반도체를 만드는 뭐 전자공학 이런 데 가면 되고요. 어, 난 문과인데 그러면 저는 사실 문과가 챗지피티에 그러니까 글 쓰는 일들이 많다 보니 챗지피티의 영향을 받기는 하는데, 저는 오히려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를 하면서 동시에 에이아이를 배우는 그게 굉장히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그러면 만약에 아무도 문과를 안 하면, 그럼 기술자들만 남아있으면 그건 세상이 안 돌아갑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난 기술자가 아니고 내가 뭐 문학을 좋아해. 문학 하시되 이제 번역이라는 일이 이제 굉장히 줄어들었고요. 대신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문학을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기획을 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은 문학도 알고 에이아이도 아는 사람, 또는 의학도 알고 에이아이도 아는 사람. 그러니까 에이아이만 아는 사람은 그런 어떤 분야에 이걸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알기가 어렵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만드는 사람, 뭐 이걸 어디다가 쓸 건가? 앞에서 언급한 그 각 분야, 각 주제에서 에이아이로 기존 방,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방식이 있잖아요. 모든 분야가. 우리 원래는 이렇게 해. 뭐 영화는 이렇게 만들어. 그럼 영화 만드는 사람들은 다 동의하겠죠. 그래, 영화는 이렇게 만드는 거야. 원래 이렇게 효율성도 떨어지고 비효율적이지만 이렇게 해. 라고 해서 모든 분야의 그런 비효율과 어, 비효과적인 방법들로 지금까지 해왔어요. 에이아이를 장착한, 에이아이 기술을 잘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영화판에 들어가면 그 사람이 딱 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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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이만큼은 에이아이로 해서 십 분 만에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일주일씩 한다고? 이런 게 보이겠죠. 그런 데서 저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 미래의 승자가 될 것 같습니다. 돈도 잘 벌고 유명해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를 발전시키는 사람들이죠. Pioneer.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들. 그 사람이 뭐 이 세상에 없는 스-, 스마트폰을 만들었지만 사실 가만 생각해 보시면 컴퓨터는 원래 있었고요. 휴대폰도 있었어요. 걔네 둘을 결합한 거예요. 그러니까 없던 거를 뭘 만든 게 아니라 그 있던 두 개를 만들어서 없던 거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그게 스티브 잡스의 훌륭한 점인데, 그 정도는 우리도 뭐 하-, 하긴 어렵겠지만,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여러 가지 component 중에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component를 열심히 배우고 데이터도 배워서 기존에 하던 여러 가지 방식을 좀 획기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길거리에 경찰관이 꼭 나가서 음주운전을 아 해보세요 하고 하는 게, 그게 이십일 세기 에이아이 시대에도 그게 조-, 그거밖에 없을까? 뭐 예를 들면 그런 생각을 해서 어, 뭐 어떤 방법이 그럼 있을까요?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저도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그런 것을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뭘까? 예.